신난 아이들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돈다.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기분이 좋다는 것은 알 수 있다. 아빠는 크리스마스의 산타가 되어야 하지만 가끔은 홀로 있고 싶다. 불꽃놀이를 기다리는 아이의 모습은 크리스마스의 선물을 기다리는 것 이상의 모습이었다. 하늘에 터지는 불꽃들은 코로나로 지친 사람들의 마음에 작은 웃음 씨앗이 된다. 코로나 때문일까? 아니면 그냥 마음이 삭막해지는 걸까? 그냥 점점 다운되는 세상 속에서 가끔 캄캄한 하늘이 나의 마음 같다. 그래도 오늘은 저 불꽃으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조금은 기분이 좋은 하루였다. 아이처럼 해맑을 순 없지만 그래도 입가에 미소는 지었다.
우와.